자, 오늘은 라이벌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요즘 라이벌이 아직도 인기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한번 가보도록 하죠. 이 사람을 한 판 해볼까? 첫 판은 23렙이랑 나가셨나? 설마? 설마 나간 거야? 안 돼. 나간 거야. 이 정도면 나간 거야. 일단 2대2. 1대1은 좀 자신이 없어. 아니요. 회복 안 한다니까요. 한 번 물어봤으면 돼요. 좀 안 해요. 회복 안 해요. 회복 안 해. 뭐지? 무기장식. 무기 이런 거 싫어해요. 좀. 이런 거 싫어해요. Wrapping. 뭐야. 이 무기 바꾸고 그 무기 스킨 좀 끼려고 그랬는데. 오, 나이스. 시간 짧아져서 좋다. 잠깐만요. 아, 여기 건설 되나? 건설 되나? 아니, 교차로. 교차로에서 저격 떠야지. 저격. 리볼버. 무기가 많이 변했죠? <laughs> 가자. 가자. 또또또또또. 점핑. 섬광탄이야, 이거. 아, 이건 섬광탄이야. 아, 이건 섬광탄이야. 아, 섬광탄 맞았어. 빵이야? 아, 이거 안 맞았어. 잡고. 오케이. 아, 이거 카타나 들었다. 이건 저격으로 못 잡는데, 이거? 이거 근접전으로 오면 안 되는데, 이거? 이건 안 되는데? 어딨어? 여기 있다. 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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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바로 나의 하드 캐리. 에이, 토토토토토토, 뿌잉. 성광탄 아니다. 성광탄 아니다. 이건 이 예측차 이거 안 맞네요, 좀. 오케이. 근데 맞췄고. 이 사람은 내가 상대하지. 넌 내가 상대해주마. 펑, 펑, 펑. 아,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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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Nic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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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Nice.
이거는 탁 던지고 저거는 바로 이쪽으로 과감하게 돌진. 보잉 보잉 보잉. 뭐야? 빵이야? 오기 전에 빨리 잡아줘야 했는데 이거. 빨리 가, 빨리 가. 리볼버 들어. 와봐. 방, 방, 방. 아, 왜 나한테 나와? 그만! 나한테 그만와. 내가 그렇게 만만하니? 어디 있어? Nice! Nice! 뭐야, 우리 뭐야? 환상의 콤비인데? <laughs> 환상의 콤비예요. 보잉? 후루루루루루 보잉. 던져버리고. 이쪽으로 안 온다고? 오, 여기 있다. 아, 이거 헤드 안 맞았다. 우와! 잠깐만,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이거 아프다. 와, 이런 계획을, 아야. 아프다. 야, 아프다. 진짜 아픈데, 이건. 피해주고. 어디 갔어? 야, 진짜 아픈데, 이거. 오케이. 아, 이거 진짜 에이. 빵이야, 빵이야, 빵이야. 아, 와, 아프다. 아픈데, 이거? 얼마 안 남았다. 피 얼마 안 남았는데. 화이팅! 화이팅 할 수 있다. 근데 이거 조준경 근데 이거 어떻게 바꾸지? 조준경 되게 멋있어 보인다. 여기 있다. 이거 근데 활이 되게 애매하네. 그냥 draw로 끝내? draw로 그냥 끝내라, <laughs> 이거. 이건 draw밖에 안 된다. Nice! 승리로 쳐주네, 이거. 매치 포인트! 저격은 좀 안 좋은 것 같아. 돌석이랑 이거랑 이거랑 이거. 아니, 나 화염병 잘못 들었다. 괜찮아. 딩딩딩딩딩. 아, 이거 뭐야, 이거. 아니, 뭐야. 나 살짝 늦었는데? 나 안 죽어? 와!
안 죽었어? 도도도도, 호도도, 호도도도도도도도, 호도도도도, 호도도. 아, 죄송. <laughs> 히히, 죄송. <laughs> 호도도도도도. 와! 이 사람 고수인가? 까비. 와! 5대 0. Nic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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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팀 조합 괜찮. 팀 조합이 너무 괜찮았잖아. 한번 더 가보세요. 저 이거 스킨 좀 바꿔야겠다. Wrapping 보면은 상당히 이거 안 좋다. 올리브? 민트? 민트 성냥하고 괜찮다. Wrapping. 다 민트로 바꿀까요? 얘는 민트 괜찮을 것 같아. 레몬? 아니, 민트? 올리브? 올리브 괜찮다. 근데 <laughs> 올리브 약간 이름이 아니다. 오, 와, 멋있는 거 많다. 오, 멋있는 거 많다. 에이, 난 저런 건 못 가져. 오케이, 뭐 이런 게 많이 있고. 저 색깔 안 되네. 아, 그냥 검정색이나 할걸. 아. 빰빰빰빰. 예? 나 혼자임? <laughs> 아, 이거 좀 허브로 돌아가기 해주면요. 따단딴딴딴딴 딴딴. 1대1. 아니야, 취소해. 아, 안 돼. 나이스. 3이랑 막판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백룸 싫어. 아이, 백룸은 좀. 아, 백룸. 아, 백룸 제일 자신 없는데. 나 백룸 뭐하지? 백룸은 제가 잘 못하거든요. 어이, 색깔 근데 왠지 괜찮은지도. 0! 일단 까가지고 보내버리고. 오, 뭐야, RPG야. 망했는데? 야, 총 등치 차이부터. 와! 아우, 야! 아! 어우, 야, 아픈데? 뭐야, 놀리는 거야? 설마 인성질은 아니겠지?
Nice. Nice. 똥, 똥. Nice. 어이, 설탕 이게 잘 맞네. <laughs> 호이. 호이. 뻥이야? 아, 이게 안 맞아? 호이? 호이? 와, 백룸은 근데 솔직히 RPG 너무 무서워. RPG 근데 등치부터 뭔가 산만해가지고. 뭐 어디 갔어? 아, 나 어우, 여기다. 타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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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드! 이거지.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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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보잉. 오케이, 한 대 또 맞췄고. 좀 올려놓. 여기 있다. 와! 와, 100데미지다. Nice! 오, 오. 뭐야, 이거. 너무 쉽잖아. 그거 보니까 리볼버하고 전기톱 한 번도 안 썼네. 이거는 이미 필승법은 아닌데. 네, 이 사람 포기했다. <laughs> 아니, 이건 아니야. 아니, 실수, 실수. 아, 실수, 실수. 이거 인성질이 아니야. 이거 실수. Nice! Nice. 어, 끼기스. 에이, 찐 막판으로 한번 하자. 아, 이 사람이랑 그러면은 2대2 한번 하자. 이게 막판입니다. 막판이니까 제일 자신 있는 거 이거 합시다. Nice! 바로 저격 들어고요. <laughs> 바로 저격 들어주고요. 와, 이거 색깔 산뜻한 거 예쁘다. 전쟁의 불? <laughs> 빵이야. 아, 이거 한 대밖에 못 맞춰. 어우야. 빵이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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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빵이야. 빵이야.
나이스. 내가 너무 잘하나? <laughs> 이번에 헤드 맞춰보는 거 목표로 한번 해보고. 전쟁의 뿔 뭔데 이게? 올라갔다 드디어. 어디 있어? 보잉? 제발, 제발, 제발! 헤드 맞게 해주세요, 제발. 헤드 맞히게 해주세요. 아이, 진짜 이상한 기서 뭐. 와, 와, 아, 이 무빙 잘 안 돼. 나이스! 헤드. 나이스 헤드. 나이스. 헤드. 은밀하게. 저 사람 또 온다. 망야! 바로 또 헤드 맞춰버리고요. 야, 헤드는 잘 맞춘다. 뭐 이쪽이다? 전쟁의 뿔하고 나서 이쪽이에요. 와, 이거 안 맞아? 와, 와, 이거 피했다. 호이! 와, 이거 뭐야? 아, 이거 못 맞췄어. 오, 이거 뭐야? 아, 이게 뭐야? 아, 뜨거. 뭔가 아파. 빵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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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 나이스! 빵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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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 이쪽이다. 이쪽이 아니라? 어디 가셨? 아, 와! 와, 맞췄어. 못 맞춰. 오케이. 숨 못 쉬는. 아, 맞다. 와! 와, 와, 이거. 와, 이거 어디 들어? 뭐야? 나 아직 한 대도 못 맞췄다. 와, 이거. 와, 나 한 대도 못 맞췄다. 뭐야, 이거. 내 에임 뭐야, 이거. 빵이야. 나이스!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그럼 다음에 만나요. 안녕!